일월 십삼일 토요일, 오늘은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조찬회를 하러 성수동으로 갑니다. 거리가 멀지 않아서 뛰어가는데 친구들이 점점 애기도 생기고 가정 챙겨야 돼서 이렇게 조찬회 같은 모임도 생기는 게 재밌어요. 여기는 서울숲으로 건너가는 건널목입니다. 서울숲을 따라서 쭉 가로질러 가보겠습니다. 저 성수동에 도착했습니다.
이걸 내가 사면은 이걸 쓰는 인생을 살겠지 이러면서 샀거든. 안 쓴 거야. <laughs>
십오 점은 넘을 것 같고 오 레벨을 받느냐 안 받느냐일 것 같은데 그 사 호선 라인이 그건 것 같아.
그게 뭐지? 네 개.
선인 것 같아.
음.
테니스와 탁구 그 사이인 것 같아.
공이 좀 특이하게 생겼다. 이제 내가 일 등이랑 내랑 나랑 편먹고 이 대 이로 이 등이랑 삼 등이랑 편먹고 딱 맞더라고.
아, 어.
아, 아니, 아, 맞다 맞다 맞다. 체육관에서.
어, 존나 오래됐는데.
창이 저쪽 한강 쪽으로 내려간가? 내려가나?
맞아, 일로 가, 일로.
아,
응.
것 같더라 근데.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가는 건가?
어. 어, 잠깐 등장시켜도 되나? 갈게. 조용히 보내. 여기는 서울숲 한가운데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커요, 서울숲이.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에는 이렇게 그냥 걸어도 너무 기분 좋은 그런 공원이에요. 집에 돌아가는 길 조금 더 뛰어보겠습니다.